인간적으로 보면 사제의 아버지는 한편으로는 은총입니다. 저희 아버지 이 경우도 제가 사제서품식 때, 지금도 저는 성무일도에 그 사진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보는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그러면서 그때 저에게 한 이야기는 본인 생애에서, 본인 생애에서 가장 기쁘고 가장 큰 영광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당시가 저희 아버님 연세가 예순이 넘으셨는데 예순 동안 살아오시면서 자기 생애에 가장 기쁘고 가장 큰 영광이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만큼 본인 입장에서는 큰 은총으로 여겼던 겁니다. 하지만 은총이 큰 만큼 십자가도 그만큼 큽니다. 사제 아버지가 되는 그 순간 신앙적인 책무도 더 크게 됩니다. 소위 말하면 더 잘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제 아버지가 되면 자녀들을 보고 싶어도 쉽게 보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눈치를 봐야 되니까. 저희 아버지도 제가 모슬포 성당에 있을 때 그 근처에 와가지고 아버지가 아들을 보고 싶어가지고 성당에 왔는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맨 뒤에 앉아가지고 조심스럽게 미사를 보고, 미사 끝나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아들 손 잡아보려고 하는데 이 못난 아들은 신자들 눈치 본다고 에이 아버지 빨리 갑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버지를 억지로 떠나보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그 아들 얘기를 함부로 꺼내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아들 얘기를 듣는 것도 힘들어하는 거죠. 얘기하지도 못하고 들어도 듣, 들으려고 하지 않고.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혹시 자기 아들 사제에게 부과되지 않을까.
하는 것 때문입니다. 사실 이것은 적어도 사제 아버지를 떠나서 주님의 은총을 크게 얻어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겪어야 할 신앙적 숙명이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로 기적을 하셨던 곳, 주로 당신이 본격적인 활동을 해왔던 곳, 그곳을 거론하십니다. 예를 들면 어딥니까? 벳사이다, 코라진, 가파르나움. 이 지역이 어디, 어디냐면 갈릴리아 호수 근처, 동북쪽으로 반경 삼 킬로미터 이렇게 이내에 있는 도시들이에요. 예수님의 공생활의 기적이나 활동은 다 대부분 이 지역에서 일어났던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은총의 기회가 있었던 그런 도시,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도시들에게 다른 도시와 비교하시면서 꾸짖어요. 어떤 도시냐면 이방인 도시이고 타락하고 탐욕에 젖었던 도시, 심지어는 성적으로 타락해가지고 유황불에 탑을, 타버려가지고 사라진 도시, 티로와 시돈, 소돔을 비교하면서 그 벳사이다와 코라진과 가퍼나움에 있는 사람들에게 불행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이 불행할 것이다 라는 말인데, 이것은 단지 그 말마디만 보면 꾸짖음이고 비판이고 저주입니다. 하지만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아끼고 너무 사랑하기에 할 수밖에 없는 애정어린 조언, 애정어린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비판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만큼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은총을 받은 만큼 그에 걸맞게 살아가라. 첫 번째는 그렇게 은총의 기회를 줬는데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회개해서 살아가라 는 건데, 회개는 다른 게 아닙니다. 회개는 죄를 뉘우치는 것도 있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주님께 내 존재를 내맡기고 온전히 주님께 돌아서는 결단, 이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께 돌아와라. 그리고 두 번째는 그에 걸맞게 살아가는 건데 교만하지 말고 겸손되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만일에 그에 걸맞게 살아가면 십자가를 그만큼 지었기 때문에 받을 상도 그만큼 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이것은 비단 당시의 가파르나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오늘날 저에게, 여러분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의지와 능력과 상관없이 세례를 통해 가지고 하느님의 자녀가 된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어쨌든지 우리는 그에 걸맞게 살아가야 할 책무가 있다. 그 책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 역시도 정말 주님께 내 자신을 내어 맡기고 주님께 돌아서는 삶, 그런 삶을 걸맞게 살아가야 한다. 오늘 우리 레조가 있는데 우리 레조 단원들이 미사에 안 온 것은 그에 걸맞게 사는 게 아닙니다. <laughs> 우리 단장님들 가서 꼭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레조 단원이면 레조 단원답게 걸맞게 사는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은 적어도 내가 신앙인으로서 해야 할 기본적인 신앙이 밑바탕에 깔려야 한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미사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에 맞는, 걸맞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이것은 결국 뭐냐면 남을 이해하고 함께하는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새로운 오늘 우리 하루를 마치면서 내 자신의 삶을 성찰해보고 내가 주님의 은총에 걸맞게 지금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생각하고 주님과 온전히 일치를 이룰 수 있는 은혜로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합시다. 잠시 복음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